여러분, 이 편이 돌아왔습니다. 되게 빨리 왔죠? 그냥 이 편에서 이렇게 넣는 걸 보여드리려고요. 우선 소다를, 소다로 우선 조금씩 넣어야 돼요. 너무 조금 넣나? 이거 더 넣어줘야 돼요. 저처럼 너무 조금 넣지 마세요, 여러분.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고요. 하나도 안 어울리는데? 이거 오늘 안에 소다 뭔가 다 쓸 것 같다. 이게 아무래도 물풀이 없으니까 좀 그런 것 같아. 어떤 분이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왜 안 되는 걸까요? 왜 안 될까? 일단 아예 다 넣을게요. 어차피 이게 소다가 되게 조금이었거든요. 저번에 제 동생이랑 만들다가 아예 우와! 흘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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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 진짜 조금밖에 안 들었어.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뭉친 게 있어요. 이 뭉친 걸 다 풀어주셔야 돼요. 색깔이 살짝 없어지고 있다. 이거 소다 때문인가? 색소가 다 빠지고 있는 것 같아. 이 소다를 여러분, 여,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. 보시면 이렇게 색깔 다 없어졌어요, 지금. 소다가 이걸 다 먹어버렸어요, 지금. 그죠? 망친 건가? 결국 망친 걸까요? 지금 소다가 액괴가 되는데요, 완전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, 원래. 우선 얘를 넣고, 와. 이렇게 제가 소다를 <laughs> 이만큼 넣었단 거예요, 여러분. 우선 얘 물기를 짜주고. 근데 이 액괴도 살짝 느낌 좋아요, 되게. 이거 제가 지금 여러분 손을 닦고 와야 되는데 그냥 옆에 있는 물티슈로 닦을게요.
닦는 중입니다. 닦는 김에 여기도 닦아야지. 되게 느낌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살짝 소다가 손에 묻긴 묻어요. 이게 소다로 만들어진 액괴이기 때문에 물기 우선 쫙 빼주고 일단 제가 만든 액괴로 그냥 넣을까요, 여러분? 이게 다 굳어버렸네? 이런. 안 되는데. 이럴 순 없어. 어떻게 이렇게 액괴가 굳지, 이렇게? 완전 딱딱한데? 여러분, 하, 망친 걸까요? 도대체 왜 난 성공한 액괴가 없을까? 진짜 도대체 왜일까? 제가 동생이 있을 때 역시 실패한 걸까요, 여러분? 완전 휴지 점토 느낌이에요, 이거. 느낌이 되게 이상했는데 우선 물티슈 한번 닦아볼게요, 여러분. 물티슈에 달라붙진 않는 것 같아요. 되게 느낌이 이상해. 소다 액괴야. 아, 그분 거 괜히 따라했다. 하지만 출처를 알릴 수 없어요, 여러분. 그분을 생각해서 하는 말씀입니다. 보세요. 휴지 같아. 이거 되게 화면에는 좋아 보이는데 별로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. 이게요, 버려야겠다. 아, 와, 아이폼 아까워. 정말 여러분 죄송합니다. 실패였네요. 그냥 소다만 다다다다다다 다 붓고. 아니까 재도전 해볼까요? 음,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건 일 차 시도였고 다음, 다음은 이 차 시도여서 다음에는 이 차 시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잉, 소다.